다음은 의사일정 제3항 식품특화산업단지 조성사업 신규 투자사업 동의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지난 201회, 202회 임시회 시 심사 보류된 안건으로 이번 회기에 재상정된 안건이 되겠습니다. 상정된 안건에 대하여 김해시 도시개발공사 경영개발본부장으로부터 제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경영개발본부장 성계리입니다. 제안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식품특화산업단지 조성사업 관련 신규 투자 사업을 위한 승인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안 이유로는 식품특화산업 기반 시설 구축으로 입지난을 해소하고 편의, 즉석식품 등 경쟁력이 있는 식품업체를 유치하여 국내 시장을 개척하고 김해 장유 지역 주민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며 김해 시민의 고용 증대 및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식품 특화 산업단지 조성사업을 추진코자 지방공기업법 제65조의 3에 의거 의결을 얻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우리 공사 자체 개발 사업으로 산업단지를 조성 분양코자 하며 2015년 7월 자체 타당성 검토를 거쳐 관련 법령 및 규정에 의거 신규 사업 출자 타당성 검토를 지방공기업 평가원으로부터 용역 의뢰하여 그 결과 우리 공사가 식품특화 산업단지를 추진하려는 의사결정에 대한 투자 타당성을 또는 전반적으로 보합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식품특화 산업단지 신규 투자 사업은 지난 201회, 202회 심의에서 신중한 검토와 주민에 대한 설득과 설명 미약으로 심의 보류된 바가 있으며 심의 보류 이후 주민 및 부곡주민 지원협의체와 10여 차례 간담회를 가지고 도축장이 입주하지 않음을 설명하였고 현재는 추진사업에 긍정적인 분위기가 바뀌었고 또한 토지 소유자들에게 사업 추진 동의 조사 결과 산단 조성 부분에 대한 동의 답변을 얻었습니다. 본 사업은 수용 사용 방식으로 개발하는 사업으로 지비 해제 및 산업단지 계획 승인 이후 산업용지 계획 면적 100%를 사전 분양하여 용지 보상 및 공사 착공 예정이며 사업 면적은 14만 5,676평방미터, 총 사업비는 614억 원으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어서 질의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께서는 질의해 주시고 경영개발본부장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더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네, 이영철 의원 질의하십시오.
네, 관계자분들 다 고생 많으십니다. 세 번째 또 상정을 이 됐는데 할 말이 너무 많아서 조금 제가 <laughs> 시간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를 다들 고생이 많은데 이제 뭐 이렇게 한 무더기 갖다 놓으시면 이거 뭐 검토가 되겠습니까? 그죠? 지금 엄정님이 질의하시는 동안에 그나마 뭐 속독해가지고 한번 읽어는 봤는데 저는 뭐 1차, 2차 때 누차 말씀드렸지만 그 장유 도시개발지구, 율하개발지구, 율하 2지구 그 세 곳이 이제 소위 말하면 장유 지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토지주택공사가 개발을 완료하고 난 이후에 신규로 또 공동주택이 열 몇 개인가 거의 20개 가까이가 지금 거의 인허가가 다 된 상태예요. 건축 중에 있고 뭐 입주한 곳도 있고 그런데 그 대부분의 곳이 다 산을 깎아내려서 만든 곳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시에서 얼마 전에 사업에서 동의받은 두 가지 사업도 산속에 있는 곳이고 또 지금 이 사업 하려고 하는 식품특화단지 위치도 역시 고속도로와 부곡동 또 주택가 그다음에 산업단지 옆에 위치하는 곳인데 제가 걱정하는 부분은 장유 신도시에 녹지가 자꾸 너무, 너무 많이 사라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뭐 도시 인프라는 차치하고라도 녹지가 너무 사라지고 있다는 것이 제일 걱정인 겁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장유와 그 진영 진례 방향 쪽에 바람골 역할을 하는 곳이거든요. 부곡동의 이 지역 인근에 뭐 지금 장유 소각장 문제 자꾸 나오는데 소각장은 소각장인 것이고 어쨌든 주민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소각장 문제에다가 그 옆에 있는 부곡공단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뭐 환경 민원도 많고 고통을 많이 받아오고 있는 실정이에요. 그쪽 인근에 사시는 분들은. 그런데 그 조금 남아있는 녹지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어서 그나마 녹지 그나마 남아있는데 그것까지 다 없애가지고 거기다 이런 공단을 지으면 과연 주거 환경이 어떨까라는 게 제일 걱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고속도로와 뭐 그 인근에 있는 주거지역, 공단 그 사이에 있는 녹지인데 그 녹지가 그나마 아주 뭐 개발 제한구역이 시에서 잘 관리를 해가지고 그죠? 보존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잘 관리는 안 됐어요. 인근 사람 거기 뭐 지금 화원인가 뭔가 하시는 분 있죠, 그죠?
예, 예.
벌목도 좀 많이 이루어지는 것 같고 사실 시가 이거는 제대로 관리를 해서 그런 행위가 안 이루어지도록 했어야 되는데 지금도 아마 잘 관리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녹지가 그나마 고속도로에 그 고속으로 지나다니는 차들의 매연, 먼지 이런 것들을 좀 완충시켜서 주거지역으로 넘어오지 않게 하는 어떤 그런 완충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까지 제거해버리면 과연 주거 환경이 어떻게 될 것인가. 다들 사람이 먼저라고 하면서 말과 행동이 틀리는 경우가 저는 너무 답답하거든요. 장유 그 지역이 뭐 다른 녹지라도 많아가지고 그죠? 그 정도로 뭐 좀 이렇게 개발해도 상관없다라고 한다면 이해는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그 지역 가보셔서 알겠지만. 뭐 포괄적으로 제가 이 사업은 추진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내용이 그 포괄적으로 말씀드린 거고요. 자료 뭐 많이 주셨지만 모르겠습니다. 이 탄원서 사업을 하고자 하는 입주 희망업체 일동해가지고 탄원서 뭐 4월 3일 날 제출하셨는데 전문위원님 이거는 뭐 오늘 제출된 건가요? 날짜는 4월 3일로 돼 있는데 요 탄원서
접수했다는 거겠죠.
그런 거 이런 거 좀 접수됐으면 미리미리 의원님들한테 좀 나눠줘서 이 사람들이 도대체 뭐 때문에 사업을 하고자 하는 건지 미리 알 수 있도록 앞으로는 좀 챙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회의 직전에 갖다 놔놓으면 어떤 탄원을 한 사람들의 마음은 이해하되 자료가 너무 늦게 배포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 그 개발공사에서 제출한 설명 자료인 것 같습니다. 그죠? 이 자료를 제가 빠르게 한번 쭉 한번 읽어보면서 참 답답했던 게 뭐냐면 우리 저번에 두 번 보류되는 과정에서 가급적이면 주민들 의견을 좀 확인했으면 좋겠고 왜 그 인근에 사는 주민들은 장유 소각장의 어떤 그 문제와 그 옆에 있는 부곡공단의 문제 때문에 골머리를 앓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주민들의 의견도 좀 따문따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으로 좀 확인해서 했으면 좋겠다는 거 하나와 이 취지들이 과연 다 동의하는 사업인지 좀 확인해달라는 사항. 그 중에 여기 뭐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면 부곡 주민지원협의체는 이분들은 여기 속한 위원분들은 뭘 하시는 분들이냐면 장유 소각장 운영과 관련해서 주민을 대표해서 활동하는 위원협의회예요. 대부분의 내용이 그 사람들하고 뭐 협의했다 협의했다 하고 쭉 나와 있어요. 그 마을의 주민 대표는 크게 보면 자연마을, 대박마을이나 하나요? 거기 하나, 그 다음에 5개 단지 공동주택이에요. 그럼 거기 입주자 대표회의하고 차라리 얘기를 하더라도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입주자 대표하고 협의한 적 있나요?
그거는 저희들이 발전 협의를 통해 가지고 부곡 주민 예.
아니 발전협의 말고 제가 묻는 거로만 대답하십시오. 5개 단지 공동주택 보니까 대반마을 하고 한 거 하신 것 같고 5개 그 공동주택의 입주자 대표회의 주택법에 따라서 구성된 그죠? 주민 아파트 입주민의 대표기구 입주자 대표회의와 협의한 거 있어요? 협의 한번 가져보셨어요?
그거는 저희들이 소각로 관련 협의할 때 그때 저희들이 의견을 개진한 사항이 있습니다. 요거는 뭐, 그 뭡니까, 축산 그 도청 안 들어온다 얘기도 했고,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그 부분에 양해를 구했고, 그래 그 업체를 다 드러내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본부장님, 제가 여쭙는 거는 부곡 주민지원협의체와 협의한 것 말고 이 5개 단지 공동주택의 입주자 대표회의하고 협의한 적이 있냐고 여쭙는.
그러니까 부곡, 저희들로서는 부곡 주민지원협의체를 통해서 협의를 그 사람들을 통해서 협의를 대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통해서 협의를 들어갔고 협의를 했던 상황입니다.
네.
우리가 직접 가가가고 방문하면서 합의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본부장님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는데 부곡 주민지원협의체가 그쪽의 대표기관이 협의체니 그분들한테 얘기를 해서 아파트의 의견을 수렴했다 이건 거잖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제가 여쭙는 것은 누차 말씀드리잖아요. 부곡 주민지원협의체는 장유 소각장 운영과 관련해서 주민의 민의를 반영해서 소각장 운영 관련 뭐 협의회를 하는 사람들이라고요.
처음에도 거기를 통해서 반대 의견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이 단체를 만나게 된 것이고, 그 단체를 통해서 뭡니까, 입주자 대표 이해를 구하게 되고 하는 상황으로 저희들이 갖고, 그 다음에 장유발전협의회 또 저희들이 만나서 또 거기도 이해를 구했고, 그렇습니다.
아니 그 사람들은 본부장님, 부곡 주민지원협의체가 그죠? 장유 소각장 가서 운영 관련해서 다른 뭐 회의를 하다가 아, 이런 걸 또 한다더라. 그분들이 알아서 자체적으로 우리의 협의체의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할래? 라고 별도로 논의해서 그분들이 입장 찬성을 내든 반대를 내든 그건 그분들이 알아서 하는 일이고요. 제가 그걸 여쭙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그 부곡 주민들이 이해관계를 상당 부분 조정하고 또 정리하는 그런 단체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쪽을 통해서 추천을 받아 들어가고 또 그쪽에서 반대 얘기를 최초에 뭐 도살장이 온다는 이런 얘기를 내면서 반대를 했기 때문에 거기를 접촉하게 되고, 그 다음에 장유발전협의회를 접촉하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저희들 의사를 개진하고 또 반대 같이 그 주민들하고 같이 그러니까 그 협의체 그 하고 또 주민들 같이 6군데 그 식품업체를 다니면서 냄새가 나는지 아닌지 점검을 했던 내용이고, 아, 이 정도면 괜찮겠다 했고, 또 그 다음에 다른 식품단지도 한번 전체를 한번 둘러본 상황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로서는 그 가가호를 저희들이 다니면서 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됐기 때문에 그 대표성 있는 단체를 통해서 그 협의를 했던 상황입니다. 예.
본부장님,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하고 본부장님 한 거가 지금 안 맞습니다. 이게 부곡 주민협의체는 제가 알겠다고요. 자, 예전에 초기에 이건 나왔을 때 이분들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현수막 붙여놓은 거 좀 봤었고, 그죠? 그거는 그분들의 생각인 거고, 제가 지금 여쭙는 부분은 이분 부곡 주민협의체 말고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와 협의를 해본 적이 있냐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협의체를 통해서 의견이 전달되고 저희들 뜻이 전달되고, 예.
그 증거 있어요? 여기 딱 그 제가 일일이 다 거론 안 할게요. 하도 많아요. 보니까 날짜별로.
그만큼 노력을 진짜 발품을 팔면서 다녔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저희들이. 예.
본부장님 그건 알겠다고요. 몇 번을 말씀드립니까? 자꾸 똑같은 얘기 시간 자꾸 뺏지 마시고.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하는 게 아니라 부곡주민지원협의체 신상훈 위원장, 최지훈 부위원장, 그 외에 대부분의 신상훈 위원장, 신상훈 위원장, 신상훈 위원장.
저기 잠깐만요.
그분이 그러면 입주자 대표에 다 5개 단지 입주자 대표에 다 물어봤대요? 그거 확인하셨어요?
저희들이 물어봤죠. 그래서
확인했대요, 그래?
확인을, 그러니까 물어보니까 자기들이 그 설명을 한다.
답변 정확히 하십시오.
자기들이 그래서 저희들이 그 부분을 그렇게 믿고 왔고 또 그렇게 이 부분이 설명이 된 걸로 저희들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확인했대요, 그래? 제가 엊그제 전화를 했습니다, 이분한테. 뭐 전화가 차단이 돼 있는 거 전화가 안 되던데, 제가 알기로는 5개 단지 입주자 대표회의와 소위 말하는 부곡주민지원협의체가 그런 권리도 권한도 없고 그 자기들 할 일도 아니지만 제가 묻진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분들 뭐 별개 사안이긴 하지만 부곡주민지원협의체 협의체 위원장 신상훈 씨 장유소각장 증설 관련해서 혼자 주민들도 모르게 와서 협약 체결해서 난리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일하시는 분이 과연 자기 협의체 권한 사항도 아닌 이게 식품특화단지 조성과 관련해서 자기가 무슨 아파트 돌아다니면서 그런 의견을 물어가지고 와요. 제가 얘기하는 것은 주민의 의견을 땀은 땀은 들을 수 있는 만큼 제가 2400세대 다 세대마다 들어가면서 얘기하는 거 아니었잖아요. 의견 구해달라는 소리 아니었잖아요. 입주자 대표회의, 법적인 기구, 그 사람들은 단지별로 몇 명씩 있습니다. 그 회의할 때 안건 올려서 토의해서 아 이거 괜찮겠다, 아니면 이런 부분 감안해 줬으면 좋겠다. 그걸 의견을 들어봤냐고 계속 여쭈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부곡주민협의체에서 반대를 했기 때문에 거기를 통해서 해소를 시키는 걸로 정리하고 이해를 구하는 정리했던 상황이다.
그러니까 예. 하여튼 안 했다는 거죠.
저희 답변은 그렇습니다. 예.
입주자 대표회의는 안 했고 부곡주민지원협의체하고만 얘기했다는 거잖아요. 그죠? 간단하게 얘기하면.
예, 장유발전 협의하고 협의체하고 그 대표성을 가진 기관하고 협의를 했습니다.
여기 또 눈에 띄는 게 또 뭐냐면 18년 3월 25일 날 이 사업을 추진하고자 하는 식품제조연합회 안병술 회장하고 이정화 의원하고 김재구 의원하고 가로 열고 장유지역 의원이 일어났네요. 저는 뭐 장유지역 의원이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3월 25일 날 이 세 분이서 협의를 좀 하셨는가 보네, 그죠?
요거는 이제 협조 요청을 한 내용을 저희들이 확인을 해서, 요거는 이 두 분은 우리 소관위가 아니기 때문에 만나서 얘기를 한 걸로 그래서 여기다 넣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다른 의원님들도 질의하셔야 되니까 시간 좀 더 갖고 싶은데 더 이상 뭐 못하겠는데, 그 날짜별 뭐 노력한 내용을 보면 누군지 특정이 안 되는 사람하고 협의한 내용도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전화가 와서 얘기한 내용도 많고, 그렇습니다.
네, 전화가 와서 뭐 누군지도 토지 소유자 미상, 유선 통화 이래가지고 아무리 그래도 의회 자료를 제출하면서 어떻게 이렇게까지 제출할 수 있습니까?
예.
우리 의원들이 이거 믿어야 돼요? 성명 미상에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한테 이렇게 해서 의견 수렴했다고 자료 첨부해서 제출하는 걸 의원들이 이걸 믿어줘야 돼요?
저희들이 열심히 뛰었던 일지를 내놓은 것 아닙니까?
이 자료 오늘 지금 회의 직전에 배부한 자료 있죠?
예, 예.
요거 회의 끝나자마자 저한테 이메일로 전부 다 이메일 보내주십시오. 아셨죠?
어떤 걸, 요 내용만.
오늘 배부한 자료 있잖아요. 아까 뭐 회의 직전에 배부하시던 자료, 뭐 노력하셨다는 거 이 자료 하고 이거 전부 다 탄원서하고, 탄원서는 제가 받으면 되고 요거 이메일로 한번 제출해 주십시오.
예, 예.
하여튼 예, 이 정도 마무리하겠고요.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다들 의원님들 뭐 선거 준비한다 뭐다 뭐 이래저래 다들 바쁜 시기입니다. 사실상 이게 마지막 회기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이 사업을 좀 보류했으면 좋겠다는 내용 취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인근의 사람들의 의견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까 엄정님 얘기하셨지만 제가 한 가지만 더 추가할게요. 3페이지에 보면 조사 결과 찬성, 반대, 소위 말하면 찬성, 찬성, 찬성 30세대, 30세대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요? 하고 소재불명 24, 응답불응 24, 반대 4, 소재불응과 응답불응만 해도 48분입니다. 반대까지 포함하면 32명이에요.
아니, 소재번호는 저희가 이 주민등록번호를 모르니까 등기부나 토지대장을 발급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 행위를 할 수, 예.
본부장님, 제가 지금 질문 중에 있지 않습니까? 아직 질문 안 끝났습니다. 질문 끝났나 답변하세요.
잘 알겠습니다.
본부장님, 제가 어떻게 하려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얘기 중에 있는데 설명, 제가 뭘 질문하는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laughs> 그래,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런 거로 봤을 때 이게 과연 조사가 정확히 됐는 건가, 준비가 제대로 됐는가 하는 의구심이 든다는 말씀입니다.
저희들로서는 이걸 좀 전부 다 서면으로 조사를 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들이 소재불명은 이 토지대장 발급받고 등기를 받았는데, 그 다음에 이게 소재가 나타나는 것, 회신이 오는 거, 우편이 회신이 오는 거 그런 것들을 더 이상 주민등록 번호를 확인을 못하니까 더 이상 진행을 못 시켜서 이 부분은 그렇고, 응답은 저희들이 23명 일일이 다 찾아가고 전화하고 해서 몇 차례씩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토지 보상 가격에 대한 희망사항을 높이는 그런 쪽에서 이야기가 있는 것이고, 원천적인 반대 사항은 뭐 없는 걸로 저희들은 파악을 했습니다.
이 중에 제일 큰 거 아까 뭐 제일 큰 부지가 아마 과수원 그분이죠? 예?
네, 예.
내가 지금 소유자는 정확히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과수원이 꽤 크고 관리도 나름대로 하시고 계신 것 같던데 영농을 하고 싶다는 거잖아, 그죠?
근데 그 부분은 말고 뭐 다른 분이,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해 봤을 때 이렇게 좀 처리할 상황은 아닌 것 같다. 정말 제가 다시 한번 부탁을 좀 드리자면 아파트 그 인근의 주민들 다 만나는 것도 아니고 법적으로 주민을 대표하고 있는 입주자 대표회의 정도 논의를 좀 해봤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지주들 소위 말하면 지주들하고도 그죠? 잘 한번 협의를 해봤으면 좋겠고, 그 두 가지 큰 틀로 가지고 논의를 좀 하셔서 이번에 보류하고 다음에 8대 때 새롭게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이 자료 미리미리 좀 주시고, 그죠? 그렇게 해서 원만하게 진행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더 질의하실 의원이 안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이 없으므로 질의답변을 마치겠습니다. 경영개발본부장 수고하셨습니다. 질의답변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토론 순서입니다만 질의답변 과정에서 충분한 의견 개진이 있었으므로 이를 생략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습니까? 네, 이영철 의원 질의하십시오.
예, 저는 뭐 지금 질의답변 과정에서 의원님들 생각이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토론을 좀 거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잠시 정리를 위해서 청해를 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잠시 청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토론 순서입니다만 질의답변 과정에서 충분한 의견 개진이 있었으므로 이를 생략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3항 식품특화산업단지 조성사업 신규투자사업 동의안에 대하여 김해시장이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습니까?
네, 이영철 의원, 예.
네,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해당 지주들하고 또 인근 지역 주민들의 그 입장들이 아직 정확히 좀 수렴이 좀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시간을 좀 가져야 될 필요가 같고, 오늘 제출된 자료만 보고 갑자기 심도 있게 검토 없이 처리하는 것보다는 시간을 좀 갖고 다음에 이후에 심사 처리할 수 있도록 심사 보류를 제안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러면 의사일정 제3항 식품특화산업단지 조성사업 신규 투자사업 동의안에 대하여 거수 표결 방법으로 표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위원장님, 제 심사 보류,
보류안에, 네. 죄송합니다. 네. 그 이영철 의원이 보류안을 제안하셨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는 분이 없으시죠? 네. 없으시면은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잠시만요.
네.
의사진행 발언 좀 하겠습니다. 그 전에, <laughs> 과장님 전에 제가 이제 이런 경우가 몇 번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조례 한 회의 규칙을 한번 본다는 게 보지는 못했는데 상임위에서 제청이 필요하나요?
의제가 성립이 안 되는 거죠, 그러게 되면은.
제청이 회의 규칙 제청이 꼭 있어야 안건 성립하도록 돼 있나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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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발의로 안으로 되는 건 아니고? 네, 알겠습니다.
그럼 그냥 의결에 들어가도 되죠? 네. 다음엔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3항 식품특화산업단지 조성사업 신규 투자사업 동의안에 대하여 김해시장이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가 없습니까? 그럼 표결로 가야 되죠. 네, 아까 그렇게 했는데. 네, 이영철 의원 똑같은 얘기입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그럼 신규 투자사업 동의안은 표결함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식품특화산업단지 조성사업 신규 투자사업 동의안을 김해시장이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하고자 하는데 찬성하시는 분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대하시는 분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찬성 5분, 반대 1분입니다. 지방자치법 제64조 규정에 의거 과반수를 득하였으므로 식품특화산업단지 조성사업 신규 투자사업 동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